네, 안녕하세요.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양평군 서종면 명달리에 위치한 한옥주택 임대 매물을 소개해드리러 나왔습니다. 어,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게 두 군데거든요. 독채와 원룸 형태의 예, 건물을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서울 잠실역을 기준으로는 차량으로 한 시간 이내면 이곳에 도착이 가능합니다. 도로 포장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도로는요, 약간의 좀 경사면을 따라서 올라와야 돼요. 독채 그 평수는 총 부지가 이백이십 평입니다. 어, 지금 주차할 수 있는 공간 양쪽 옆으로 이런 예쁜 뭐 화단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뭐 꽃잔디라든지 각종 꽃들 아주 예쁘게 또 조경 잘 해놨고요. 이런 소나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잘 어울리게 식재 잘 되어 있습니다. 뭐 앞쪽에 크게 막히는 시야는 없는 것 같고 전체적으로 잔디마당으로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소개해드릴 건물인데, 에, 총 건평은 이십칠 평의 단층이고요. 어, 목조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외관이 약간 또 한옥 같은 스타일의, 예, 주택이 지금 건축되어 있는데, 어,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이천십팔 년에 준공된 건물인데요. 여기는 지금 장기 임대와 뭐 단기 임대, 그리고 하루 그냥 바로 놀러 오셔서 쉴 수 있는 그런 용도로도 임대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주변 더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여기 측면 쪽에는 또 텃밭 공간도 넓게, 예, 만들어 놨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잠깐 놀러 오시더라도 옆에 이렇게 뭐 야채 같은 것들 다 따서 드셔도 되고요. 그리고 측면 쪽에는 예쁜 또 산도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좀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했기 때문에 주변 경관을 굉장히 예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현재 난방은 기름 보일러와 그리고 생활용수는 지하수를 활용하는데 아궁이를 별도로 추가적으로 활용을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한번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안에도 한옥 느낌 그대로 살려서 주택을, 어, 디자인을 해놨는데요. 이 느낌도 너무 좋고요. 위에 석가래라든지 대들보도 굉장히 멋스럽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지금 이게 황토 대리석이에요. 뭔가 좀 친환경적인 것 같고 뭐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현관 열고 들어오면 굉장히 넓은 공간에 거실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 뒤로 주방도 굉장히 넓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일자형 싱크대 길게 잘 설치되어 있고 인덕션을 이용해서 조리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아일랜드 식탁을 또 넓게 만들어 놨어요. 충분히 여러 분 앉아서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 잘 마련이 되어 있고, 그 옆으로는 다용도실입니다. 안에 뭐 세탁기라든지 각종 물품들 좀 적재할 수 있을 정도로 약간의 여유 있는 공간들 잘 자리하고 있어요. 자, 이제 한번 거실 쪽으로 가볼게요. 아, 거실에 층고 좀 한번 보겠습니다. 굉장히 높거든요.
어, 스물일곱 평짜리 단층 주택이긴 하나 층고 자체가 높기 때문에 굉장히 주택은 또 넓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원목으로 나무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지금 황토로 어, 지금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여지는 전망 한번 보여드릴까요? 소파에 딱 앉아서 앞쪽에 이 창문 딱 열고 보시는 이 예쁜 전망, 뭐 그냥 그림 같거든요. 어, 앞에 잔디마당과 주변 산전망 거실에서 멋지게 또 바라보실 수 있고요. 예, 거실 자체의 규모는 굉장히 여유 있기 때문에 뭐 물품들, 뭐 가구들 놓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안쪽으로 거실에서 사용하는 화장실입니다. 욕실 자체도 잘 구성이 되어 있고, 그 오른쪽으로는 예, 침실 공간, 붙박이장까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맞은편에 또 방이 하나 있는데 역시 붙박이장과 벽면은 지금 황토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제가 외부에서 아까 잠깐 말씀드렸을 겁니다. 여기가 바로 아궁이를 이용해서 지금 난방을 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어, 방만 딱 별도로 아궁이를 사용할 수 있거든요. 뭐 찜질 같은 걸 하시게 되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바로 위쪽에 위치한 원룸 형태의 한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어, 원룸 형태의 이제 주택 내부를 한번 설명드리려고 올라왔습니다. 아까 제가 잠시 설명드렸던 요 독채 바로 위쪽에 자리하고 있거든요. 이 도로를 따라서 올라오시게 되면 가장 마지막에 위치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제 올라가면 여기 이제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가장 높은 곳에 자리하고 있다 보니까 전망이 더 멋지게 예, 보여집니다. 여기 바로 아래쪽 공간도 이 부지에 예, 같이 속해 있습니다. 여기 임대를 들어오시는 분들은요, 아래쪽에 텃밭을 좀 추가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제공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제 여기 차량을 주차를 하시고 바로 계단을 통해서 건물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되는데요. 여기 지금 건물 뒤편입니다. 굉장히 크게 한옥 스타일로 지어놨고, 어, 하나하나 다 원룸 형태의 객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서 추가적으로 앞에 예쁜 또 공간들 있으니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건물 위쪽으로 올라왔습니다. 건물은 양쪽으로 두 동으로 나뉘어져 있거든요. 거의 외관은 좀 비슷한 형태로 지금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객실은 양쪽으로 다섯 개씩 총 열 개의 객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자, 앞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건물을 이제 이쪽이 지금 남향입니다. 예, 지금 이쪽이 남향이기 때문에 이 산을 좀 바라보고 주택을 지어놨어요. 이쪽에 다섯 개의 객실이 자리하고 있고, 현재 난방은 지열 보일러와 아궁이를 좀 겸용해서 활용을 하고 있어요. 앞쪽에 넓은 잔디마당 예쁘게 또 구성이 되어 있고, 가장 마지막, 그러니까 위쪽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조용한 환경에서 쉴 수 있는 그런 용도로 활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변에 산책로도 잘 구성이 되어 있고, 앞쪽에 뭐 자연석이라든지 이런 걸로 조경들 굉장히 잘 해 놓으셨습니다. 조용하게 뭐 집필하시거나 아니면 본인들 작업실, 그리고 아니면 뭐 건강상 이유로 좀 쉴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이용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여기 옆 맞은편에 있는 건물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안쪽으로 들어오면 약간 좀 중정형 형태의 아늑한 공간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네, 이건 정자입니다. 뭐 역시 외부에서 나와서 어, 쉬실 수 있는 공간으로 잘 만들어 놓으셨고요. 그리고 멋스러운 한옥 처마 석가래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자, 이쪽에는 여기도 총 객실이 다섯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전망이 좋으니까 이 앞쪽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와서 쉴 수 있는 공간들, 테이블들 잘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나와서 뭐 고기도 드시고 이러실 수 있게 활용을 하시는 것 같고, 여기가 제일 높은 지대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이 멋진 전망 예, 바라보실 수 있습니다. 뒤쪽 공간에도 조금 여유 있는 공간들이 있거든요. 한번 뒤로 가볼게요. 측면 쪽에도 어, 데크를 이용해서 주변 경관 보실 수 있게 구성을 해놨거든요. 그리고 뒤에는 지금 아궁이를 이용해서 장작을 뗄 수 있는 공간들, 여기 뒤에 그 굴뚝 같은 게 다 아궁이입니다. 여기 지금 다섯 개의 객실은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난방이 예, 지열 보일러와 아궁이를 겸용해서 활용하고 있는데, 어, 장작은 직접 주인분께서 관리를 해주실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객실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객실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뭐 객실마다 좀 약간 디자인은 다르지만 요 모델을 기준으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 들어오자마자 바로 거실 겸 주방, 뭐 넓은 공간들 잘 자리하고 있고요. 벽면은 황토로 깔끔하게 다 마감이 되어 있고 층고 자체도 충분히 높아요. 그리고 방이 별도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앞쪽으로는 예쁜 또 주변의 전망들 바라보실 수 있게 채광창 크게 예, 지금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에 집기류, 뭐 가전제품들, 가구들 잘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몸만 바로 들어오셔서 어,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거실 뒤쪽으로는 방이 하나 위치해 있어요. 여기는 지금 아궁이를 이용해서 난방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찜질방 같은 그런 느낌으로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옆으로는 네, 욕실이 위치해 있고, 여기 보시면 어, 뭐 약간 좀 독특하죠. 예, 일자 형태의 지금 주방이 자리하고 있는데, 어, 이 구짜리 인덕션 이용해서 조리할 수 있게 됐고, 밑에 빌트인으로 세탁기, 드럼 세탁기까지 잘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신 대로 모든 걸 다 갖췄기 때문에 그냥 몸만 들어오셔서 쉴 수 있는 그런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명달리에 위치한 한옥주택의 임대 매물 전체적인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독채로 이용하실 수 있는 건물이 하나 있었고요. 원룸 형태로 이용할 수 있는 건물 두 가지 타입을 저희가 이제 오늘 소개를 해드렸어요. 좀 글을 쓰시거나 뭐 조용한 환경에서 쉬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주변 환경 자체도 조용하기도 하지만 또 접근성도 굉장히 우수해요. 서울에서는 한 시간 이내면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하루 잠깐 쉬는 용도로도 충분히 이용이 가능할 것 같고요. 뭐 텃밭 같은 것도 추가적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들도 있고요. 그리고 주변에 뭐 산책로도 잘 자리하고 있고, 그래서 그냥 본인이 좀 힐링이 필요할 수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좋은 곳에 현 주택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왼쪽 영상 상단에 이제 주인 번호로 직접 노출을 해드릴 겁니다. 그쪽에 직접 전화를 하셔서 임대에 대한 조건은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상으로 양평군 서종면 명달리에 위치한 한옥주택 임대 매물에 대한 소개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영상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이상 힐링하우스의 조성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